북한산의 유명한 봉우리인 노적봉 아래에 있는 노적사를 다녀오기로 합니다. 구파발역을 빠져나와 버스를 타고 북한산성 둘레길 입구에서 하차합니다. 북한산 노적사 표지석을 눈에 담고 청정공기를 호흡하면서 마음을 다잡아 봅니다. 북한산 둘레길 안내 표지를 보고 산성계곡 무장애 탐방로로 들어섭니다. 북한산 산성지구의 세부 안내도를 보면서 오늘 다녀오는 코스를 가늠해 봅니다. 그 옆에는 북한산 봉우리들의 이름과 함께 사진이 걸려 있습니다. 북한산의 원효봉, 백운대, 만경대 그리고 노적봉이 눈에 들어옵니다. 노적이라 함은 감로, 즉 부처님의 생명, 부처님의 빛이 가득하다는 뜻이니 노적봉은 감로가 가득하고 부처님의 생명, 부처님의 빛이 가득한 곳이랍니다. 오늘의 목적지인 북한산 노적사는 이 노적봉 아래 위치한 사찰로서 오직 부처님을 향한 한마음으로 오르고 또 오르고 천상까지 올라가는 지상선경의 사찰이랍니다. 탐방로 입구를 통과해 산성 계곡길로 들어섭니다. 계곡을 따라 이어지는 둘레길을 따라 계곡 물소리를 벗하며 즐겁게 산길을 걸어오릅니다. 야생화가 피어있는 계곡의 나무데크길을 걷다가 탐방지원센터 700m 이정표를 보고 또 계곡의 물소리를 들으며 걸어올라 원효교를 지납니다. 탐방지원센터를 지나 다시 또 계곡의 돌계단길을 걸어 1.2km 지점을 통과합니다. 새마을교를 지나니 북한산성의 대남문 3.7km 이정표가 나옵니다. 노적사 1.2km 이정표를 눈에 담고 계곡길로 접어듭니다. 계곡길을 올라 선봉사를 지나 단풍이 곱게 물든 숲길을 걸어봅니다. 탐방지원센터로부터 1.9km 지난 지점의 노적사 안내표지를 보니 여기서부터 노적사까지 0.8km입니다. 다시 힘을 내 북한산성 내부에 있는 중성문 쪽으로 숲길을 더 걸어 오릅니다. 중성문을 통과해 중성대의 누각에 올라 노적봉과 그 주변을 바라보며 마음에 담아봅니다. 중성대를 지나 운하교로 건너니 드디어 노적사 입구입니다. 명산 중의 명상으로 불리는 북한산의 중심에 자리 잡고 있는 노적사는 조선 숙종 38년인 1712년에 팔도 조총섭으로서 북한산성의 축성과 수비에 크게 기여한 성능스님이 창건한 유서 깊은 사찰입니다. 영조 21년인 1745년에 성능스님이 집필한 북한산성 축성 과정을 상세히 기록한 북한지의 책에서 노적사는 노적봉 아래 위치하고 있으며 85칸으로 노적봉 아래쪽 중성문 안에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사찰의 창건 당시엔 진국사라 불렀다고 합니다. 이후 완전히 소실되어 빈터만 남게 된 것을 1960년 무위스님과 여러 불자들의 정성으로 사찰을 중창하고 노적사라 하였답니다. 1977년 종우 스님이 불사를 크게 일으켜 오늘날의 노적사로 중흥시켰습니다. 산길과 돌계단을 걸어서 노적사에 올라와 올려다보면 그 신령함과 그 청정 법신불의 형상으로 만천하를 포용하고 있는 노적봉 아래 생기처에 노적사가 자리하고 있답니다. 설레는 마음으로 계단길을 걸어올라 보임루를 로아 진입합니다. 절마당에 서서 극락전과 함께 대웅전 뒤로 우뚝 선 노적봉이 서 있습니다. 극락전 석등과 범정각 등 마당의 전각들을 두루 바라봅니다. 중심전각인 대웅전으로 향합니다. 월산 스님이 쓴 대웅전 현판이 걸려있는 정면 3칸, 측면 2칸의 대웅전 안으로 들어가니 삼존불상이 모셔져 있습니다. 중앙에 석가모니불, 그 양쪽으로 문수보살과 보현보살이 모셔져 있습니다. 그런데 삼존불상 뒤로는 벽이 아닌 투명 유리벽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유리벽 뒤 바깥을 보니 부처님 진신사리탑인 3층 석탑이 모셔져 있습니다. 자료를 보니 대웅전의 삼존불상 뒤로 유리벽이 만들어진 이유가 대웅전이 얼마 전까지 적멸보궁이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법당을 나와 대웅전 중앙계단 한쪽에는 석사자상이 모셔져 있습니다. 이 사찰의 역사와 함께한 석물인데 등에 말안장을 덮고 대자를 장방향으로 얹은 것이 문수보살을 태웠던 석사자라고 합니다. 조선시대 후기 작품으로 추정되는 석물인데 자세히 보니 머리를 오른쪽으로 살짝 돌린 채 약간 어색한 표정을 짓고 있어 웃음이 절로 나올 만큼 해학적인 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대웅전 앞에 서서 전각들을 다시 조망한 후 그 옆으로 가니 야외에 약사 여래불이 모셔져 있습니다. 그리고 대웅전 뒷마당에는 진신사리탑인 3층 석탑이 모셔져 있습니다. 나한전으로 발걸음을 합니다. 법당 내로 들어가니 500나한상이 모셔져 있습니다. 나한전 앞 용궁전에 약수터가 있습니다. 생명수라는 약수를 마셔 갈증을 해소합니다. 샘물터 앞에서 전각들을 두루 눈에 담고 극락전으로 향합니다. 법당 안으로 들어가니 지장보살 삼존상이 모셔져 있습니다. 이렇게 노적사 순례를 마치고 절 옆의 산길로 내려가는데 나뭇가지에 좋은 글이 붙어 있습니다. 모든 선과 모든 공덕은 보시로부터 시작된다. 끝까지 보시함으로 나가야 성취할 것이다. 단풍이 곱게 물든 숲길을 걸어 내려옵니다. 또 좋은 글이 눈에 들어옵니다. 실패는 고통스럽다. 그러나 최선을 다하지 못했음을 깨닫는 것은 몇 배 더 고통스럽다.
계곡길을 따라 다시 대남문 쪽으로 산길을 오르면서 아름답게 물든 가을 단풍을 마음껏 감상해 봅니다. 이렇게 산길을 오르다 보니 북한산성 내에 위치한 대표적 누각인 경기도 기념물 산영루가 계곡 위에 서 있습니다. 이곳에는 이곳을 즐기러 왔다가 추사 김성희가 지었다는 산영루라는 시가 붙어 있습니다. 어지런 물결이 석양저문 산을 울린다. 예부터 명승지로 알려진 이 정자에 올라 꽃난간 기대선이 편히 돌아가길 잊게 되네. 북한도를 눈에 담으면서 북한산 감상의 시간을 가져봅니다. 이 계곡길을 계속 오르면 대남문이 나오는 겁니다. 얼마 전 올랐던 대남문의 모습을 떠올립니다. 다시 계곡길을 내려오다가 중성대의 누각에 올라 노적봉과 그 주변을 바라봅니다. 오늘 다가가는 아름다운 북한산 노적봉과 노적사는 내 마음에 자리 잡았고 아름다운 곳을 행복하게 다녀간다는 생각을 하며 즐거운 마음으로 하산길을 재촉합니다.